사슴 좀 보세요. 여기 공원에 사슴이 있어요. 애기 사슴. 안녕. Do not feed the deer. Where's going? 이 친구들은 좀 큰 친구들이에요. 뿔 나 있는 거 보세요. 여기 다 야생 사슴들. 진짜 신기해요. <laughs> 야생 사슴이 신기한 외국인 아저씨. 티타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We're going to have some tea.
What's the situation here? How do you do this? Push it.
Poke it, yeah. Poke. And then pour.
Works well.
Enjoy.
Cheers.
It's hot, careful.
Mm.
Is it good?
Mm-hmm. Tasty. Just what I needed.
Oh, that's good. Good to hear. 저기 하얗게 딱딱딱딱 보이세요? 저게 다 사슴입니다, 여러분. Excuse me, sir. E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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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h. Excuse me, sir. Here. Hello. Here. Hi. Hello. One photo, please. Hello, sir. Here, here, here.
Hey.
<laughs> 상태가 너무 멜롱하지만 너무너무 좋아서 카메라를 켜봅니다. 평화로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런던 안에서 와본 park 중에 진짜 단연코 최고인 것 같아요. 야생 사슴도 진짜 많고 진짜 몇백 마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앞에 보시면 뭐 성 같은 게 있어요. 보여줄게요. 진짜 멋있지 않나요? 잘 안 보이죠? 햇볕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진짜 짱인 것 같아요. 날씨가 나올 때는 비 올 줄 알고 조금 걱정을 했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햇볕이 짱짱합니다. 그래서 비타민 D도 많이 만들고 이제 슬슬 집으로 가보려고 해요. 안녕! 여러분, 제가 지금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먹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자랑을 좀 하려고 다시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자랑을 하고 싶은 그것은 바로 깍두기. 나 어떡해. 다 흘렸어. 아, 냄새가 장난이 아니란 말이에요. 일단 이 후, 이 처리를 좀 하고 올게요. 엄마가 이 영상을 보면은 꼴값을 떨더라니 라고 또 하겠지만 처치를 하고 왔고요. 이게 깍두기가 냄새가 장난이 아니에요. 무 냄새 있죠. 지금 온 집안이 이 깍두기 냄새로 가득해가지고 남편한테 조금 미안한데 그래도 너무 맛있어서 이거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거 통을 작은 통으로 바꿔놨는데 이거의 두 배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요즘 숟가락으로 깍두기를 이렇게 퍼먹고 있는데 깍두기가 너무너무너무 잘 된 거예요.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한국 무로 만든 게 정말 관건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 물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하얀 색깔 기다란 무가 있어요. 한국 무처럼 이렇게 뚱뚱하지 않고 얇고 기다란 무가 있는데 그걸로 만들면은 무의 시원한 맛도 없고 뭐 달큰한 맛도 없고 그냥 무의 아삭한 맛만 있는 그런 무인데 역시 한국 무로 만드니까 이게 맛있어요. 그냥 한국 무를 만들어서 그냥 너무너무 맛있어요. 똥손도 만들 수 있는 깍두기 요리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국 무 있으면은 꼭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진짜. 무서워.
밖에 나가서 산책을 좀 하고 지금 샤워를 하고 저의 지정석에 앉았어요. 햇볕이 진짜 세가지고 얼굴이 울긋불긋한데 어, 이제 조금 있으면 잘 시간이란 말이에요. 저녁 먹고 잘 거라서 그냥 용서해주세요, 저의 쌩얼을. 소포가 왔는데 써보기 전에 이거는 보여드려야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러쉬에서 구매를 했고요. 구매한 제품들은 뚜루루루루루루루 바로 이 제품들입니다. 신기하게 생겼죠? 이 아이는 컨디셔너 바이고 그리고 얘네 두 개는 샴푸 바예요. 이 친구 이름은 빅이라는 친구고 향이 베이비 파우더 향이 나면서 진짜 좀 사랑스러운 그런 향이고, 이 친구는 Jumping Jupiter이라는 제품이고 레몬 향이 진짜 강한 샴푸 바예요. 그리고 얘는 Honey, I Washed My Hair 라는 제품이고 honey가 들어가 있겠죠? 좀 약간 달큰한 그런 냄새가 나는 제품인데 이런 샴푸바에 관심이 조금 있었어요. 진짜 실제로 사서 사용해보기까지가 시간이 좀 오래 걸렸다는 게 좀 부끄럽긴 하지만 사실 샴푸바를 쓰시는 분을 많이 못 봤어요. 이게 진짜 좋을까? 사고 그냥 안 쓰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의구심 때문에 여태까지 구매를 안 했어요. 그리고 좀 약간 가격대가 일반 bottle에 들어있는 샴푸보다 비싼 편이에요. 사서 써보고 안 좋아서 안 쓰게 되면 솔직히 돈 아깝잖아요. 그래서 여태까지 구매를 망설이기만 했는데 친한 언니가 샴푸바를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봤는데 좋다고 그렇게 리뷰를 저한테 줘서 저도 이번에 큰맘 먹고 이렇게 구매를 해봤어요. 얘네들은 사이즈가 조금 작게 보이기는 하지만 팔십 회 정도 머리를 씻을 수 있다고 하고요. 향도 너무 좋고 그리고 또 플라스틱이 안 들어있다는 점이 너무너무 좋아서 일단 스타트는 좋은 것 같아요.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어, 괜찮은 제품인지 제가 리뷰를 나중에 해드릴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코멘트를 남겨주세요. 요, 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합니다. 바이바이.